살짝 가볍네요.
거북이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짜네요. 얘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이거는요, 진짜입니다. 이게 더 은수저 같죠?
그러니까요.
얘는 가짜고 얘가 진짜입니다. 이게 다 뭔지는 아세요? 쌍지 예물로 하셨어요. 이야, 많아요.
집에 막 넣어놨던 거 그냥 가져온 거예요.
그거 바로 14K. 우리 사모님 어디서 와주셨어요?
진짜 멀리서 왔어요.
멀리서 왔어.
어디요?
철원.
철원에서 오신 커플링으로 14K. 이거는 예물이에요. 맞죠?
네네.
시어머님이 해주신 거 아주 전형적인 겁니다.
은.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925라고 적혀있어요. 은입니다.
아, 많아요?
이게 18K 시작입니다. 여기다 긁었을 때 살아있으면 14K 이상이에요. 아, 살아있죠?
음.
18K도 긁어보면 이렇게 있다가 점점점 사라지죠?
아, 그러네.
얘는 14K로 판명이 나는 거예요.
14K.
엄청 많아. 이거 언제 다 뺀 거예요? 갑니다.
이거
이거는 내
아, 이거 보세요. 처참한 거. 이게 14K고 순금, 은 이렇게 하셔서 얼마 나왔을 것 같으세요? 450. 450이요?
네.
우리 사모님은요?
이것까지 다 해서도 저도 한 400?
400 과연 나왔을지 현실적으로 생각하시는 거죠?
네. <laughs> 100 정도 생각하고 왔어요.
철원 오지 프리미엄.
근데 안 나오면 어떡해요?
에?
안 나오면?
다시 큐빅 박아주지.
한번 볼게요. 아, 은수저 빼먹어가지고 은수저 포함해서 사장님 얼마요?
600.
600이요? 만약에 안 나오면 어떡해요?
몇 번을 얘기해.
큐빅 다시 박는 거예요? 자, 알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910만원.
너무 보람이 있네. <laughs> 순금사로 와, 진짜 많이 나왔다.
청심환 좀 어떻게.
네, 쇼핑 시작할게요.
네.
이거 들고 오셔가지고 우리 사장님 롤렉스 체인 기가 막혀요.
아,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
안 한 것처럼 실기줄 같이.
깔끔한 스타일로. 걸리적거리지 않고 님도 하셨어요?
호란 사모님 이렇게
깔끔한 걸로.
와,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것도 반짝하십니다. 오시니까 어떠셨어요? 만족하시나요?
아주 상담도 잘해주시고, 아주 뭐.
오기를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야, 이거 두께 보세요.
너무
500만원.
금은방은 카라.
아!